통합과학과 같은 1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 수능으로 나오게 되면서 수능에 대한 변별력을 대학이 온전히 신뢰하기 어렵습니다. 수능 최저를 올리겠지만서도 그래도 그 이외의 것들로 더 구분해내려고 하겠죠. 한 학교에 1.0만 5명이 넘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이 학생들을 이 선발하는 과정에서 성적을 가지고 할 수가 없으니. 안녕하세요. 더플랜 김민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위권 대학들이 과연 바뀐 입시 체제에서 어떻게 학생을 뽑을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고요. 거기에 대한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상위권 대학은 이제 더 이상 내신만으로 학생을 뽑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상위권 내신을 받는 학생들의 수가 워낙 늘어났기 때문에 대학은 늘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수한 학생을 뽑는다. 그 우수한 학생을 내신으로만 찾아내기가 쉽지 않아졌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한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 많은 상위권 친구들이 궁금해 할 텐데요. 그렇다면 우리 중학생 학생들이 나는 과연 상위권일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보통 자신의 중학교 성적을 가지고 아, 나는 고등학교 가면 상위권을 할 거야 라고 착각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리고 선행의 정도, 아, 나는 이만큼 선행을 했으니까 상위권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학부모님들도 계세요. 심지어 제가 상담을 해보면 내 자녀가 초등학생 때는 이렇게 잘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내 자녀는 상위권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지만 다 아닙니다. 상위권 대학이 내신만으로 뽑지 않는다는 얘기를 할 건데 과연 내 자녀는 상위권일까라고 했을 때 요거 가지고의 판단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하면 어떻게 내 자녀가 상위권인지 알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의 지표가 있겠지만 과거에는 모의고사 성적을 가지고 미리 쳐보는 모의고사 성적을 가지고 대충 예상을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는 모의고사 성적에다가 더해서 제가 앞으로 말씀드린 그런 역량까지 있는 학생이 상위권 학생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자료를 한번 살펴볼게요. 2024학년도 입시의 결과입니다. 비교가 쉽게끔 다 교과 성적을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학교의 비교를 위해서 저 상위권 대학교, 고대, 연대, 서울대는 가져오지 않은 이유는 종합전형으로 학생들을 대부분 다 수시에서 뽑기 때문에 비교가 어렵겠다 싶어서 가지고 오지 않았어요. 성균관대, 한양대까지 제가 교과 성적을 가져왔는데 다 학교장 추천 보통의 전형이고요. 그리고 과는 똑같은 과를 가져오기 어려워서 대충 보실 수 있게끔 여러 과들을 보실 수 있게끔 가져왔습니다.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의대를 제외할게요. 보통 교과에서 1.35에서 1.66까지의 성적대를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학생들이 합격을 했었습니다. 연세대도 비슷했습니다. 1.35 등급에서 1.62 등급까지 사이의 학생들이 보통 교과로 합격을 했었어요.
성균관대 이제 그보다 살짝 아래로 갑니다. 1.52에서 1.82 등급까지 학생이 합격을 해주는 모습을 보입니다. 물론 더 많은 학과들을 가지고 오면은 좋겠지만 또 요 비슷한 사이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한양대 같은 경우에는 1.23에서 1.63 사이의 학생들이 교과 전형으로 들어갔습니다. 교과에서는 뭐 최저 등급의 유무, 최저 등급의 정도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미쳤지만 보통은 이렇게 성적대가 형성이 됐었어요. 학부모님들이 조금 오해하시는 게 1점대라고 하면은 1.0일 것이다. 굉장히 1점대에 대한 좀 오해를 하고 계세요. 이 부분들을 좀 먼저 짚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9등급제에서 1등급은 4%였습니다. 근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1.9등급 학생이 4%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1% 끝, 1% 끝이 1.9등급이잖아요. 고 학생이 4%, 4% 컷이니까 여기가 마지노선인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1, 2등급이 섞인 학생은 보통 1.5등급을 받겠죠. 여기에서 단위수 요건 빼겠습니다. 그냥 1, 2등급이 섞였다. 그러면 절반이라고 1.5등급이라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저희 학생은 2%인 겁니다. 9등급제에서 4%가 마지노선이기 때문에 1.5등급을 받았다면 약 2% 정도의 학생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근데 9등급제에서도 2등급이 나오면 우리 학부모님들이 엄청 놀라셨어요. 물론 메디컬을 원하는 학생들 학부모님께서는 놀랄 일이죠. 2등급이 나오면은 큰일이 나죠. 근데 보통 메디컬을 원하지 않는 학부모님들도 아니 내 자녀가 2등급이 나왔는데 이거 대학 갈 수 있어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아까 보시면 9등급제 안에서는 1.6까지도 고대 연대를 교과 전형으로 70% 컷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 등급이죠. 자, 그런데 이제 우리는 5등급제를 만나게 됩니다. 5등급에서 1등급은 10%입니다. 그러니까 1.9등급을 받은 학생이 프로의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학생인 거예요. 이건 정말 예상입니다. 알 수 없어요. 대한민국에는 1660여 개의 인문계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학생 수도 다 다르고 또 그 학생의 역량이 다르니까 예상을 하긴 어렵지만 제가 대충 예상을 했을 때 1.0등급은 전체로 약 8,000명 정도 되지 않을까 정도 예상을 합니다. 1.9등급, 그러니까 10%까지는 약 4만 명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숫자가 1.9등급 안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10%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2028학년도 수시의 인원을 보면은 대략 서연고, 서성한까지 했을 때 14,000명 정도 수시로 학생을 뽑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0등급을 받은, 그러니까 전체 1.0등급을 받은 학생이 약 8,000명 정도 예상을 하니까 서성한까지 들어가기 위해서는 1.1등급까지는 받아줘야지 들어갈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 서울대, 연대, 고대는 각각 수시 2,700명 정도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인서울대학 학생 수는 수시 52,000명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알고 있는 보통의 인서울대학을 가려면 1.9등급까지는 무조건 들어와줘야 하고, 그리고 1.0 정도를 받아줘야지 안정적으로 여기 서연고, 서성한, 안까지 해서 들어갈 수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대학에서는 너무 많은 수의 학생들이 비슷한 등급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대학들은 고민을 합니다. 구분을 해내야 돼요. 누가 우수한 학생일까? 우리 대학에서 정말 우수한 학생을 뽑아서 잘 가르쳐서 사회에 보내고 싶은, 취업을 시키고 싶은 부분들을 고민을 할 겁니다. 결국 대학은 이렇게 구분해내겠죠. 첫 번째, 수능입니다. 수능 최저 등급을 올릴 가능성이 매우 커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수능은 대학이 출제한가요? 그러지 않습니다. 평가원에서 출제를 해요. 그러니까 그 해 수능이 어려울지 쉬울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수능 최저 등급을 올리긴 하겠지만 수능에 대한 변별력도 사실 믿기가 어려운 거예요. 또 우리 수능도 함께 바뀌잖아요. 통합사회, 통합과학과 같은 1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 수능으로 나오게 되면서 수능에 대한 변별력을 대학이 온전히 신뢰하기 어렵습니다. 수능 최저를 올리겠지만서도 그래도 그 이외의 것들로 더 구분해내려고 하겠죠. 두 번째로 이 학생부를 통해서 이 학생의 출신 학교, 학교 이름은 지워지지만 전문 교과를 얼마만큼 이수했는가, 그다음에 학생부를 적어지는 그 역량을 보면 아, 이 학생이 어느 정도의 학교를 다니고 있구나라고 유추할 수 있죠. 그리고 이 학생의 학생부를 이전보다 더 적기가 쉽지 않아졌어요. 왜냐하면 다 학기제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정말로 학생부에 대한 포트폴리오가 더 들어가 있는 학생과 그렇지 않은 학생들의 차이가 훨씬 커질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의 역량을 통해서 구분해낼 겁니다. 그리고 직접 보는 게 확실하죠. 학생부는 누가 적어줄 수도 있으니까요. 면접을 통해서 확인할 겁니다. 그런데 이 면접은 크게 인적성 면접과 제시문 면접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인적성 면접은 학생부의 내용이 실제로 학생이 한 것인지 확인해보는 그러한 면접이에요. 그러면 그 부분들에 대해서도 학기제로 학생부가 적어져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준비를 많이 해야겠지만 학교에서 특히 상위권 학교 같은 경우에는 제시문 면접을 통해서 학생들을 골라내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서울대 같은 경우에도 일반 전형 면접은 굉장히 까다롭죠. 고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면접, 제시문 면접을 얼마만큼이나 잘할 수 있는가, 면접의 연습이 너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학교는 학교별 시험을 통해서 학생들을 구분해낼 겁니다. 지금은 논술의 형태로 보고 있죠. 그래서 그 부분들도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될 겁니다. 앞서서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학생이 내 자녀가 상위권일까라고 했을 때 중학교 성적, 선행의 정도, 심지어 초등학생 때의 나의 자녀의 우수함, 그걸 다 제쳐놓고 요 부분들, 기본 실력이 어느 정도 있는가, 진로 역량, 적합성 어느 정도 있는가, 제시문 면접을 잘 말할 수 있을 정도의 면접 역량이 있는가, 그리고 학교별 시험, 논술과 같은 고난이도 문제들을 논리적으로 서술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가까지 잘 보았을 때 내 자녀가 상위권일까에 대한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서울대학교에서 이렇게 지역균형 전형 개편안을 공개했습니다. 2028학년도에는 수시 모집에서 변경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부분들이 얼추 들어가 있어요. 먼저는 입학생의 수도권 편중을 완화하기 위해서라고 표현했어요. 고교별 추천 인원을 2명에서 3명으로 확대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지금은 고교에서 2명 추천하는데 성적 좋은 학생, 물론 학교마다 추천 인원을 추천하는 방식은 모두 다릅니다만은 성적이 좋은 학생들을 위주로 했지만 지금은 이 성적대가 다 비슷해질 예정이에요. 한 학교에 1.0만 5명이 넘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이 학생들을 이 선발하는 과정에서 성적을 가지고 할 수가 없으니 학생부 활동을 열심히 한 학생 3명, 그러니까 학생 수를 좀 늘려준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수능 최저를 폐지하겠다. 지역균형 전형에서 수능 최저를 폐지하겠다라고 했어요. 그 대신 역량평가 면접을 도입하겠다라고 했어요. 서울대학교가 추구하는 인재 역량을 다면적으로 심층 평가하기 위해 서울대학교 역량평가 면접을 도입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대는 좀 자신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수능에 대해서 이 평가원의 이 수능에만 학생들 최저를 높여서 학생을 뽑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100% 정말 종합전형의 형태로 지역균형 전형도 선발을 하겠다라고 이야기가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원래는 지역균형 전형은 인적성 면접이었어요. 그런데 역량평가 면접으로 도입한다라고 했어요. 그런다는 얘기는 훨씬 면접을 강화하는, 일반 전형에 준하는 아주 쉽지 않은 면접을 보면서 수능보다 내 대학이 직접 봐서 학생들을 뽑는 형태로 학생을 선발하겠다라는 의지가 정확하게 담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뒷부분 보시면 교과 역량 평가를 강화하겠다라고 했는데 정시에서조차도 이 내용을 얘기하고 있어요. 진로 관심과 적성에 따른 교과목을 적극적으로 선택하여 이수하고 전체 교과 성취도가 우수하고 교과별 수업에서 탁월한 교과별 성취 수준을 나타내는 학업 수행 능력이 확인된 학생을 정시에서도 기준을 삼아 평가하겠다라고 했어요.
이런 이상 진로 관심이 없는 학생, 그리고 이 진로 적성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학생, 이 부분들에 대해서 탁월한 과목별 성취 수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다 1등급인 학생일 거예요. 그 1등급인 학생 중에서 탁월한 과목별 성취 수준이라는 것은 이 학생부가 얼마만큼 탄탄하게 만들어져 있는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정시에서조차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학생들한테 필요한 건 뭐냐면 내신 너무나 중요합니다. 당연히 해야 해요. 당연히 1.0을 받기 위해 노력해야겠죠. 10% 안에는 들어야 됩니다. 근데 10% 안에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희 학생들 2등급 안에 드는 거 9등급제 쉬웠습니까? 그렇지 않았거든요. 특히 수도권의 경우에 더 쉽지 않았어요. 지역 거점에 있는 다른 광역시 중에서도 주요한 학군에 있는 고등학교 내신 2등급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 이 상황에서 내신 챙겨야 합니다. 그리고 이 개별 역량이 상당히 강화됐어요. 내신으로만 기대서 대학을 갈 수 있지 않은 겁니다. 지방 격차가 너무 날 것 같아요. 제가 지역에 있지만 이 지역 안에서도 동네마다 차이가 너무 많이 나거든요. 하지만 저희한테는 지역 인재가 있습니다. 지역에서 올라온 학생들끼리 붙는 이 지역 인재에서 그 안에서 등급대가 있을 거잖아요. 다 좋을 거잖아요. 다 1.0, 1.2, 1.1일 거잖아요. 그 안에서 내가 미리 진로를 결정을 잘하고 잘 관심을 가지고 고민하고 한다면 오히려 지방 안에서의 학생들은 좀 우왕좌왕하고 있으니까 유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무엇부터 해야 될 것인가? 과거처럼 그냥 선행 준비하고 그냥 준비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내신으로만 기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개별 역량에 대해서 잘 결정하시고 미리 진로를 잘 결정하는 부분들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한 프로그램은 더플랜을 통해서 충분하게 잘 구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블로그 및 영상 잘 참고해 주셔서 이 진로 미리 결정하시고 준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